어디 갔지? 안녕하세요. 웃골농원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말린밤을 어, 작업하는데요. 어, 저희 같은 경우는 가을에 밤을 주워서 에, 가마솥에 삶았어요. 어, 맛있게 삶아서 어, 자연건조를 해서 아주 바삭바삭하게 잘 말랐어요. 어, 이 정도로 아주 깨끗이 잘 말랐습니다. 말랐는데 오늘 주문이 열 개가 들어왔어요. 어, 작업하고 있습니다. 아우, 전화 왔네.
네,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
저기 뭐지? 라이스 가져갔어?
네?
라이스 가져갔어?
아니요?
안 가져갔어?
네.
언제 가져가?
아, 갖고 가라고?
가져가서 지난주에?
아니, 안 갖고 서 한 번도 안 갔어요.
어, 진짜요?
네.
안 가져갔어? 안 필요해서?
아니, 갖고 가라는 얘기 없어서.
아니요, 그냥 목요일마다 가져가면 돼요.
아, 그래요?
응, 응, 매주 와서 가져가면 돼.
아무 데나?
응, 응.
꼭 목요일 날 안 가도 되죠?
그럼요, 그럼요. 그 주에 이제 연락 가져가시면 돼요.
어,
아니, 더 필요하면은 가져가.
네. 아, 거기 뭐라 그러니까.
내가 담당해야지.
아, 그래요? 뭐라 그러니까 이제 괜히 말 듣고서 갖고 오기 싫어서 뭐 할까 봐.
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신경 안 써도 돼.
아, 아, 알겠어요.
왜냐면 또 배추를 써야 되니까. 예.
그럴게요. 고마워요.
네.
예. 응. 아이스팩 갖고
음. 이거 지금 두더지 잡을 때 이게 뭐라고 할까요? 두더지 한번 잡아볼까? 두더지 백 점. <laughs> 아이고, 이거 좀 이상이 있는 거야. 이상 있는 거야? 야, 담배도 좀 백하. 음, 이것을
제가 너무 좋아해.
응?
너무 좋아해. 저거 막 깨,
<laughs> 우리, 우리 담비가 아주 <laughs> 에, 밤 유기농 밤을 좋아해서.
개를 찍어야 돼, 개를. 밤을 너무 좋아해서 문제야. 촬영한 건 지가 주워 먹고 있어.
아, 그럼 이게 잠깐만, 이거 저걸로 간식으로도 애견 그 간식으로 판매도 되겠다 이거. 어떻게 에?
딱딱해서. 딱딱해.
어, 괜찮지.
대박. 난리 났어.
또 줬어?
아니, 안 줬어. 수확한 거 지가 주워 먹는 거야.
응?
촬영한 거. 하나도 안 줬어. 지가 다 주워서 먹는 거지.
<laughs> 담비야, 너 밤 그렇게 맛있어? 다 우리 담비, 담비는 뭐하나? 도망가네. <laughs> 도망갔어, 도망갔어. 아이, 담비가 왜 도망간대야? 담비 도망가네. <laughs> 쟤 진짜 웃긴다.
얘네 카메라 싫어하잖아. 저번에 봤잖아.
에?
촬영할 때도 막.
이 말린밤, 유기농 말린밤 같은 경우는요, 그 용도가, 아, 이것은 그 좀 딱딱하기 때문에 그 입에 넣고 드실 때는 우물우물, 예, 씹지 마시고 드셔야 되고요. 어, 또 그 밥, 밥할 때 한번 씻어서 넣고 밥하면, 예, 맛있어요. 그 또 미숫가루, 여름 같은 경우는 미숫가루 그런 거 하실 때, 예, 넣고 같이 그 미숫가루 만들면, 예, 정말 맛있고요. 그리고 또 가루를 해서, 어, 환자분들 그 기력 회복할 때, 어, 죽이나, 어, 그런 거 하셔도, 예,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또 딴 거 뭐 또 있어요? 여보, 딴 거 뭐, 뭐 해먹을 거 또 있어요?
해먹어, 자기가.
참.
나를 바꿔 이거 하느냐고. 나도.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.
음, 빨리빨리 하자고.
아고 밥 먹는 거야? 응? 야, 우리 집 애완견 담비가 밤을 너무 좋아해요.
와, 맛있게 먹다.
지금 말린밤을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주워다가 이렇게 까서 먹고 있어요.
<laughs> 아니, 저 몇 개를 먹는 거야?
그래서 안 줬어.
몇 개 줬어?
지가 주워 먹는 거야.
어떤 놈 줬어?
자기가 쳐놓은 거 또 깨진 거.
응? 참.
우와.
난리 난리. 준 거 같아.
아니야. 좋아. 저 큰 거도 갖고 왔어요, 또.
맞아, 나한테 맞아야 돼.
저기 빼먹는 거 봐. <laughs> 좀 해줄게. 대리 좀 해줄게. 응. <laughs> 대박.
응? <laughs> 난리 났네, 쟤. 어, 그렇게 맛있는가 봐. 어디 가져가나 봐봐. 쟤 못 가져가게, 이제.
여기서 그만해.
그, 거기서.
야, 저기 있는 거 먹어. 이제 그만, 그만 가. 그만해, 그만 먹어. 이제 배 아파. 그만해. 가.
어이, 무슨.
가, 가, 가. 그만, 그만.
우리 담비가 말린밤 하, 이거 하나 갖고 난리네요. 맛있다고. 담비야, 맛이 얼마나 좋아? 아직 하나 붙들고 난리예요. 밥 먹냐고. 담비야, 담비야, 맛있어? 대답을 하네.
잘 먹네.
난리 났지?
이게 제가 볼 때는 애완견 그, 어, 뭐랄까요, 영양간식이 상당히 유기농 밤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잘 먹는 거 보면, 오. 야, 다, 아주 추워, 그걸. 담는 내가 다 먹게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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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를 다 내야 되니까. 이 지금 여기다 올려놓지?
응?
잡아, 잡아, 잡아.
아니 그냥 담아서 줘. 내가 저기 할게. 이거 응, 저걸 넣어야 되니까 완전히 꽉 잠그진 않았어.
응?
완전히 꽉 잠그진 않았다고. 저거 넣어야 되니까.
음.
바람만 넣고 일단. 됐어,
저리 가.
가! 둘, 넷, 여섯, 일곱 개. 여덟. 됐어, 됐어.
안 해놔?
열개.
아주 이거 안 해놔? 어디 있어?
열개.
그놈 어디 있어?
여기.
그놈 줘. 내가 담아놓을게.
응, 싼 건 빼고.
됐어.